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갤럭시아머니트리 이슈들과 함께 주가의 흐름들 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채널에서 어, 이슈가 되는 어떠한 종목들 영상 어, 꾸준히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어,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우측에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무료 공부방인데, 여기에는 뭐 시장에서 이슈가 되는 뉴스나 이슈들 어, 이런 부분들도 공유를 해드리고, 그리고 급등 검색식에 포착되는 종목들도 하루에 한 종목 정도 저희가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뭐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종목이 없는 날도 있는데, 아, 이전에 이렇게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던 종목을 보면 수익 난 것도 있고 손실 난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검색식에 포착됐다라고 해서 모든 종목들이 다 상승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희가 보시면은 중간중간 이렇게 손실이 발생되는 그런 이제 종목들도 섞여 있죠. 그래서 일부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점도 참고해 주시고, 최근에는 저희가 이제 자이글이 두 자릿수의 상승 흐름들을 좀 나타냈어요. 그래서 저희가 공부방에 관심 종목을 올려드릴 때에는 지난 이제 팔월 오일이거든요. 팔월 오일에 자이글이라는 종목을 기준가 오천삼백오십 원에 검색식 포착 종목으로 올려드렸는데, 바로 이날입니다. 팔월 오일 오천삼백오십 원 부근에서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리고 나서 하루 만에 십삼 퍼센트 이상의 상승 파동이 나왔죠. 자, 중요한 거는 저희가 올려드린 날 이 신호 세 개가 겹쳐서 뜨는 이 삼 단계 신호가 발생했다라는 점인데, 저희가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리는 종목들은 반드시 이 신호 세 개가 겹쳐서 떴을 때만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전에 올려드렸던 종목들도 다 아, 이렇게 신호가 발생된 종목만 올려드렸던 어, 부분들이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종목 그리고 앞으로 나올 종목들도 다 마찬가지로 이 삼 단계 신호가 발생된 종목들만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올려드리는 종목들은 천천히 흐름들을 잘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올려드리는 종목들은 대체적으로 또 단기 종목들 위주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음, 공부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저희 영상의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는데 그 더보기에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주식과정열을그대에게 설문조사 창이 하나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해당되는 사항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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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나 이런 것들 중에서 종목 진단이나 이런 것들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 종목명하고 평균 단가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회신 받으실 어, 전화번호 공일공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번호로 입력하신 다음에 아래 동의함 누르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위에 공부방 입장하기라고 파란색 글씨 보이시죠? 이거 클릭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오늘 갤럭시아머니트리가 이제 이 점 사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서 종목들도 연동해서 하락폭이 확대되고 있는 이제 모습인데, 철저히 오늘 이런 하락 그리고 최근에 어떤 조정들은 종목 자체의 어떤 악재나 이런 것들보다는 시장의 영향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 어느 정도 시장이 좀 안정을 찾고 다시 좀 상승을 하게 되면 종목들도 그 흐름에 맞춰서 낙폭을 좀 만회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갤럭시아머니트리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패턴을 좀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는데, 그동안에 이제 급등이 있었고 조정, 조정 이후에 어떠한 이런 반전형 패턴, 이런 쌍바닥 패턴이나 이런 것들, W자 패턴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락을 마무리하고 반전으로 돌아나가기 위한 이런 패턴이 만들어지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 과정이 어, 지금 진행 중인데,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거래량이 붙으면서 어, 이십일선 위로 좀 올라타면서 이런 어, W자 패턴이 완성될 수 있을지, 그러면서 어, 추가적인 어떤 반등을 어, 모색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계속 좀 지켜봐야 되는 어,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 일단 아시다시피 STO, 어, 토큰증권 관련 수혜주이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어, 관련 어, 수혜주가 되고 있죠. 그래서 어, 일단은 이런 이슈들이 발생이 되거나 했을 때 그 흐름에 맞춰서 주가나 이런 것들이 강하게 또 움직이는 어, 그런 이제 현상들을 보여주는 종목인데, 어, 대표적으로 이제 이번 주에 국회 본회의가 어, 이제 열리게 됩니다. 여기서 STO, 토큰증권 관련 법안이 통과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이 있는데, 아, 물리적으로 봤을 때는 올해 이제 팔월 달에 통과되기에는 사실상 좀 힘들지 않나라고 어, 개인적으로는 좀 생각이 들고 있어요. 아, 왜 그러냐면 지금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 국회 본회의가 어, 열리죠. 이 안에서 뭐 노랑봉투법이나 어, 그 다음에 뭐 상법 개정안, 아, 이런 것들이 포함해서 다양한 이제 법안들이 좀 통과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보면 토큰증권 법안이 이제 에, 정무위원회 이렇게 법안 소위에 올라와 있죠. 어, 올라와만 있고 이제 아직 뭐 이 부분에 대한 회의나 토론이 추가적으로 이루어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여기서 이제 통과가 돼야 이제 법사위 넘어가고, 법사위에서 본회의 넘어가고, 국회 본회의 통과되면 이제 공표되고, 공표 이후에 뭐 육 개월이나 일 년 뒤에 시행이 되잖아요, 보통. 이런 이제 절차를 거치는데 아직 법안 소위도 통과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게 뭐 시간적으로 봤을 때 과연 이 짧은 시간에 법사위 넘어가고 본회의 통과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에는 물리적으로 저는 좀 시간이 부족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올라와 있는 법안이 요거거든요. 그래서 자본시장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인데, 이거 보면은 국민의힘에서는 김재섭 의원이 대표 발의를 한 법안이고, 그다음에 민주당에서는 민병덕 의원이 대표 발의한 건데, 지금 이게 보면은 병합 심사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차피 뭐 법안이 비슷비슷하니까 같이 이제 병합해서 심사하는 그런 이제 부분들인 것 같은데, 사실 이거는 여야 간의 이견이 크지 않은 법률, 법안이에요. 그래서 통과시키면 되는데 항상 우선순위에서 밀리고 있다. 예, 우선순위나 이런 것들, 법안 처리 우선순위에서 밀려서 지금 몇 년째 이거 통과가 안 되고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죠. 근데 이제 물리적으로 봤을 때 지금 팔월 거의 중하순인데, 팔월 그리고 이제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요렇게 남았잖아요. 물리적으로는 이제 구월 달에는 통과가 되어야 됩니다. 이게 국회도 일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팔월 달에 만약에 안 되면 구월 달에는 어떻게든 통과가 돼야 되는데 구월 달에도 통과가 안 되면 연내에는 통과 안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시월 달에는 국회가 뭘 하냐면 국정감사를 합니다. 그럼 이 국정감사를 얼마 동안 하느냐? 거의 한 달 동안 합니다. 그러면 국회의원들이 그 국정감사 자료나 이런 것들 마련한다고 사실상 법안이나 이런 것들이 통과나 이런 것들 심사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되질 않아요. 그러면 이 국정감사가 시월 한 달 동안 진행되면 십일월 달에는 또 뭐 하느냐? 예산안 심사를 들어갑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어 예산안에 대한 이제 국회 심사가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거 하고 뭐 하다 보면은 그냥 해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국회 일정이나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해서 봤을 때는 늦어도 구월까지는 어 STO, 통, 어, 토큰증권 법안이나 이런 것들이 좀 통과가 돼야 되고, 이게 안 된다라고 했을 때는 역시나 올해도 해 넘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향후 어떤 법안 소위나 이런 부분들 통과되는지 여부들 잘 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떤 통과나 이런 부분들의 기대감을 높이는 어, 그런 이제 이야기들이 나오게 되면 어, 주가나 이런 부분들도 역시나 그 흐름 속에서 반응을 할 수가 있겠죠. 어차피 지금 갤럭시아머니트리가 실적도 물론 좋게 잘 나왔지만, 이번 이 분기 실적이 좋게 잘 나왔지만 사실 실적이 주가를 움직이는 결정적인 요인은 아니거든요. 이 종목이 이렇게 급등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 어떤 이슈적인 측면 그리고 테마적인 측면 이런 것들이 좀 더 강합니다. 그래서 토큰 증권 관련 이슈나 아니면 스테이블 코인 이런 쪽으로 움직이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이는데, 결제 관련된 회사이다 보니까 그 외에 뭐 지역화폐 관련주로도 또 포함도 되고요. 그래서 이제 토큰 증권 관련된 어떤 이제 이슈들이 하나의 또 테마가 조성이 되어 있잖아요. 서울옥션, 케이옥션, 갤럭시아, 갤럭시아머니트리 이런 이제 종목들이 또 하나의 그룹 테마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국회 통과 관련된 어떤 이슈들 나오게 되면 그 기대감이 또 주가나 이런 것들을 강하게 또 상승으로 끌어올리는 작용을 할 수 있죠. 또 최근에 이제 시월 달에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뭐 정부의 법안이 또 나올 수 있다, 이런 이 기사가 최근에 또 나왔기 때문에 이 이슈들을 좀 보게 되면 요거예요. 정부 스테이블 코인법이 시월 달에 공개된다. 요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도 갤럭시아 머니트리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요런 어떤 이슈나 일정 속에서 역시나 이제 또 반등의 계기가 또 마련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용을 보면 정부가 오는 시월 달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을 공개할 예정이다. 정치권이 법안을 발의를 통해 제도화 논의에 불을 지핀 데 이어 주무부처인 금융위원회가 정부안을 제출하면서 원화 기반 디지털 자산 도입의 속도가 붙을 전망이다 라고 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뭐 연내 입법 추진 가능성도 거론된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그때 가봐야 됩니다. 에, 그때 가봐야 되고 국회 논의나 이런 것들이 또 지지부진하면서 어, 그냥 말만 또 이렇게 나오는 걸 수 있습니다. 지금 토큰증권 법안도 이거 지금 몇 년째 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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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이십일 대에서는 법안이 폐기가 됐고 지금 이십이 대에서도 작년에 발의가 된 법안인데 이게 지금 아직도 통과가 안 되고 있거든요. 네, 이십이 대 지난 구월인가에 네, 발의가 됐던 것 같은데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달에 발의된 것 같은데 지금 거의 일 년 다 됐는데도 아직도 통과 안 되고 있거든요. 실질적으로 국회 통과는 지켜봐야 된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일단 접어두고 시월 달에 이 정책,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이나 이런 것들이 또 나오고 했을 때 또 정책 기대감, 법제화 기대감이나 이런 것들이 또 관련주에는 하나의 호재가 좀 될 수 있는 부분들이죠. 아, 그리고 일전에 보여드렸었던 구월 달 일정들, STO 이천이십오 STO 서밋 일정이 구월 이십오일, 이십육일 날 어, 여의도 한국거래소 컨퍼런스홀에서 예정이 되어 있고 여기에 이제 국내 어떠한 정치인들도 많이 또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정들 구월, 시월 달 일정들 잘 챙겨보시고 그리고 내일 일정도 하나 있어요. 이거는 이제 국회 일정인데 네, 국회 일정입니다. 국회에서 하는 세미나인데요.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내일이죠. 일곱 시 삼십 분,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 디지털 자산과 스테이블 코인 정책 어떻게 추진해야 하나 민생경제와 혁신성장 포럼이라고 해서 주최는 민주당의 민병덕 의원이 주최하는 포럼이 하나 있습니다. 일전에는 뭐 이런 이제 포럼들 한다라고 하면은 또 여기서 이제 기사가 파생되고 하면서 주가도 또 영향을 주는 그런 이제 부분들이 있었는데 일단은 뭐 내일 이런 이제 포럼 일정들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한번 주가에 어떤 영향으로 작용이 될 수 있을지도 체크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슈나 일정들, 팔월 달 일정들, 구월 달 일정들, 또 시월 달에 기대해 볼 만한 일정들 전반적으로 한번 좀 살펴봤고요. 자, 기술적으로 보면은 이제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하방 경직성이 확보가 되고 있는 영역에 들어왔다라고 봅니다. 이전에도 이제 급등, 조정, 아, 가격 조정은 이제 마무리가 된 것 같고 현재는 기간 조정 속에서 제한적인 등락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아, 오늘 만 원대가 살짝 좀 깨졌어요. 어, 십 원 정도 깨졌는데 요거는 이제 내일 다시 좀 올라오면서 회복이 되는지, 그러면서 이런 W자 패턴, 아, 그런 흐름들 속에서 거래량이 완성 올라오고 반전형 패턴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줄 수 있을지 좀 주목해 보시면 되고, 개인적으로는 급등, 조정, 조정 이후에 반등 요거 한 번은 반드시 나온다라고 보거든요. 물론 이 반등 나오는 시점을 제가 예측할 수는 없지만 급등, 조정, 조정 이후에 반등은 반드시 한번 나온다라고 보는데, 이전에도 이 갤럭시아머니트리 차트를 좀 확대해서 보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도 전후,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도 전후도 이때도 보면 이렇게 한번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하잖아요. 조정을 보이고 일정 시점에서 기술적 반등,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팔천 원대에서 뭐 한 만 천 원대까지 올라간 거니까 한 삼, 사십 퍼센트대 반등이 나온 거잖아요. 어, 굉장히 큰 상승폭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이때 한번 급등 나오고 조정받고 조정 이후에 기술적 반등, 요런 이제 반등들이 한 번씩 좀 출현을 합니다. 요런 좀 급등주에서는 상승, 조정, 조정 이후에 반등, 요런 이제, 에, 어떤 하나의 공식 같은 게 있죠. 그래서 지금 보면 갤럭시아머니트리도 역시나 상승, 조정, 조정 이후에 반등이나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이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서 어떤 이슈나 이런 부분들이 붙느냐에 따라서 반등의 세기나, 아, 폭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진짜 법제화나 이런 것들까지 뒷받침되는 상황들이 전개가 되면 반등폭이, 어, 훨씬 더 확대될 가능성도 있고요. 그런 거 없이 어떤 그냥 또 이슈나 이런 어떤 기대감 이런 것들이라면 반등폭이 좀 제한적일 수는 있죠. 그랬을 때 어느 정도 이제 기술적 반등 시에는 일 차적인 좀 저항대나 이런 부분들이 될 수 있는 자리가 한 만 이천 원대 요 전후가 현재 구간에서 주가가 상승을 했을 때 일 차적으로 좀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 여기를 이제 좀 돌파하게 된다면 또 전고점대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데, 이렇게 가려면 거래량도 좀 붙어줘야 되고 법제화 관련된 이슈도 뭔가 좀 윤곽이 좀 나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로서는 이제 조정 국면에 좀 들어가 있는 모습이지만 가격 조정은 끝났고 좀 기간 조정으로 들어가고 있는 과정이고요. 이 기간 조정 이후에 한번 기술적 반등이나 이런 부분들 좀 출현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갤럭시아머니트리 주가의 흐름들 같이 한번 좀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텔레그램 공부방 들어오시는 방법 안내 한번 도와드릴게요. 저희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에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주식과정열을그대에게 설문조사 창이 하나가 나오고요. 아래 쭉 내려보시면 해당 사항 있으신 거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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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되고, 뭐 종목 진단이나 이런 것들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 종목명, 기준가, 평균 단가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핸드폰 번호, 회신 받으실 핸드폰 번호 공일공 땡땡땡땡 땡땡땡땡 번호로 남겨주신 다음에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고, 위에 보시면 공부방 입장하기라고 있죠. 요거 클릭하시면 저희 공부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